원하는 대로 방을 꾸미고 창가에 치자꽃향 인센스를 피운 후에야 잠이 든 지은은 이튿날 아침 집합 시간이 거의 다 되어서야 일어났다. 침대에 앉아 눈을 부비며 얼마만에 자본 단잠인가 생각하던 그녀는 도시에서 혼자 보낸 이 주가 실은 무서웠던 거란 걸 드디어 인정했다. 이 주간 보스턴에 혼자 있으며 아주 자유롭고 편하다고 생각했던 그녀인데 여기 학교라는 울타리 안에서 하룻밤을 안락하게 잔 후에야 실은 자신이 거기서 얼마나 무서웠고 매 순간순간 긴장했었는지 깨달았다. 오늘은 학교 투어와 내일부터 시작될 수업 설명이 있어 기숙사 컴플렉스 정문 앞 큰 길가에 모여야 해 그녀는 바쁘게 움직였다. 먼저 창문을 활짝 열고 침대를 정리한 후 샤워를 하고 발목까지 오는 하얀색 민소매 린넨 드레스와 하늘색 가디건을 걸쳤는데 거울을 보니 창밖에 화창한 날씨와 제법 잘 어울려 다른 가감 없이 어제 산 피지 생수와 밀짚 가방만 들고 그대로 방을 나왔다. 기숙사 건물에서 나와 왼쪽으로 방향을 틀어 그대로 직진하면 짧은 굴다리처럼 된 부분이 있었고 거길 지나면 바로 정문이었다. 지은의 기숙사는 다른 동과 연결된 이런 굴다리 네 개에 둘러싸여 있었는데 그 가운데에는 벤치와 담쟁이 덩굴로 감긴 아치형 지지대 그리고 꽃과 나무들이 있는 아름다운 정원이 있었다. 오른쪽 방향으로 틀어 한 개의 굴다리를 지나면 남자 기숙사가 있었고 거기에도 그들만의 정원이 있었다. 지은이 도착했을 때 정문 앞은 먼저 온 아이들로 이미 북적였고 선생님으로 보이는 중년의 여자가 종이에 뭔가를 적고 있었다. 그 선생님 말에 의하면 두 팀으로 나뉘어 학교 투어를 할 예정이고 먼저 다이닝홀에 가 아침을 먹는다고 했다. 지은은 다른 선생님이 통솔하는 팀으로 보내졌는데 거긴 선생님을 중심으로 원을 그린 아이들이 모여 있었고 지은이 도착해 출석 체크를 하자 바로 출발을 해 원은 갑자기 부채 모양으로 펼쳐지더니 이내 엉킨 실타래처럼 무질서해졌다. 통솔하는 선생님이 지나가며 보이는 건물들에 대해 설명하는 걸 들으며 왼쪽 가장 바깥쪽에서 걷고 있던 지은은 갑자기 다가온 누군가에게 약간 오른쪽으로 밀려났다. 키는 지은보다 조금 더 크고 잘생기지도 못생기지도 않은 평범한, 한눈에 봐도 착하게 생긴 같은 그룹의 남학생이 지은에게 말을 걸었다. 어느 나라 사람이야? 어? 나는 한국, 너는? 난 인도네시아 화교. 인도네시아?
아까까지만 해도 앞을 보며 이야기하던 지인이 갑자기 왼쪽으로 몸을 틀며 그에게 물었다. 인도네시아에서 왔다고? 그의 입에서 만약 다른 나라가 나왔다면 아마 이 대화는 오래 가지 않았겠지만 지인은 왠지 오래 알던 사람처럼 친근한 느낌이 들어 이야기를 더 나눠보고 싶어졌고 그래서 이번엔 그녀가 물었다. 인도네시아 어디? 자카르타. 가본 적 있어? 아니, 아직. 넌 미국에 처음 온 거야? 아니, 여기서 기숙사 학교 다녀. 어, 그래. 어디? 여기서 가까워? 보스턴 근처. 그렇구나. 난 여기 동갑내기 사촌이랑 왔어. 넌? 혼자 왔어? 어, 난 혼자. 아침 같이 먹자. 내 사촌도 어디 있을 거야. 뒤에 다른 여자애들이랑. 어, 그래. 지인의 입은 뭔가 일상적인 말들을 하고 있었지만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자신도 정확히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머릿속은 다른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다. 왜 지금 이 타이밍에 이 낯선 곳에서 처음으로 지인에게 말을 건 사람이 인도네시아 사람인 건지 그녀가 믿지 않는 신에게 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우연이라기엔 너무 절묘하다고 지인은 생각했다. 게다가 마치 몇 년 알고 지낸 민혁과 얘기하듯 편한 느낌이라 아무 거부감 없이 아침을 같이 먹겠다고 했고 다이닝홀까지 도착할 동안 그와 계속 무언가를 이야기했다. 그는 그의 이름이 알디라 했고 지인은 자신의 이름은 지인이라 했다. 다이닝홀 안은 나무 테이블들로 꽉 차 있었고 그 테이블들은 밀려 들어오는 아이들로 꽉 차기 시작했는데 그중 창가 쪽 테이블에 자신의 가방을 놓은 알디는 음식을 가져다 줄 테니 앉아있으라고 했어. 지인은 알았다고 했다. 알디가 받아다 준 식판엔 스파게티, 치킨 너겟, 샐러드가 그리고 쟁반엔 풋사과와 복숭아맛 아이스티가 놓여있어 놀란 지인은 그를 쳐다보았다. 물론 우연이었겠지만 지인이 빨간 사과보다 풋사과를 더 좋아한다는 걸, 아이스티 중 복숭아 맛을 제일 좋아한다는 걸 꼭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너무 당당하게 가지고 와 이거 괜찮냐고 묻지도 않는 그에게 어떻게 알았냐고 거의 물어볼 뻔했지만 지인은 결국 묻진 않고 그냥 고맙다고 했다. 그의 사촌은 어디 있냐고 묻는 지인에게 그가 앞뒤로 둘러보더니 잘 모르겠다고 하며 어서 먹으라고 했다. 지인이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한 다른 사람과 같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침묵이 길어지면 안절부절 못하는 그녀의 평소 질환이 웬일인지 지금 이 테이블에선 발병하지 않았고 간헐적으로 흐르는 침묵을 큰 어려움 없이 받아들이며 밥을 먹었다.
지은과 동갑인 알디는 대학을 미국으로 올 예정이고 자신의 고모가 나온 학교가 있는 워싱턴 디씨 쪽이 될 것 같다고 하며 지은의 계획을 물어 아직 정확하진 않지만 보스턴이나 맨하탄 쪽을 생각하고 있고 여기 있으면서 보고 시골이 더 좋으면 또 바꿀 수도 있다고 그녀가 말했다. 그때 귀엽고 발랄한 여학생이 그들이 앉은 테이블로 다가와 알디의 어깨를 툭 치며 말했다. 야, 한참 찾았잖아. 뭐야 너? 어, 그냥 먼저 왔어. 밥은? 먹었지. 누구? 어, 인사해. 얘가 내가 말한 내 사촌 마이라야. 안녕 마이라. 만나서 반가워. 난 지은이야. 안녕. 어디서 왔어? 그렇게 자리를 잡고 앉은 마이라 덕에 이제는 셋이 된 테이블에서 마이라가 발랄한 목소리로 채워주어 간헐적이 아니라 완전히 사라진 침묵에 감탄하며 아까보다 훨씬 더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었고 밥을 다 먹고 풋사과를 다 먹어가는 중에도 계속되는 마이라의 이야기를 들을 즈음엔 자신이 마이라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생각했다. 티 없이 밝고 건강하게 잘 자란 아이 같았고 그녀의 별 영양가 없는 수다를 듣는 것도 나쁘지 않았다. 의외로 둘은 공통점도 있었는데 둘 다 뮤지컬을 좋아하고 그 중에서도 레아 살롱가가 주인공을 맡은 미스 사이공을 좋아해 그녀가 부른 Sun and Moon이란 노래를 하도 들어 가사까지 다 외우고 있다는 것도 같았다. 둘은 노래까지 함께 흥얼거리며 키득거렸는데 그 모습을 보던 알디가 말했다. 이번 주말에 브로드웨이에 같이 가면 되겠네. 수많은 시골 학교들 중 지은이 이 학교를 고른 이유를 더 정확하게 설명하자면 주말이면 기차를 타고 두 시간 정도 떨어진 맨하탄에 가 그녀가 좋아하는 뮤지컬과 내년에 지원할지도 모를 대학교를 볼 수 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지은에겐 복숭아맛 아이스티와 풋사과에 이어 브로드웨이까지 맞추는 알디가 아무리 우연이라고 해도 신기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신기한 건 뭔가 어릴 때부터 알던 지은이 가져보지 못한 소꿉친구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였다. 평생 처음 받아본 느낌이라 이게 무슨 감정인지 분석하려면 혼자서 깊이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그녀는 일단은 마음이 내키는 대로 따라가 보자는 결심으로 이렇게 말했다. 그래 가자, 브로드웨이. 알디는 말없이 웃으며 자신과 지은의 식판을 들고 일어났다.